딩댕동 딩댕동 딩댕동. 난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터득이 됐는데 아직까지 터득 못하고 있는 거는 진짜 어려워. 그거는 내가 진짜 아직도 못하겠어. 뭐냐면은 봐봐. 네모 그리고 세모, 네모 그리고 세모, 네모 그리고 세모, 네모 그리고 세모. 이거 동시에 하는 거. 양손 멀티플레이 하는 거네. 이거 뇌 정지가 온단 말이야. 아, 이거 잘하는 사람도 너무 부럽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왜 우리가 멀티플레이어를 할 때마다 뇌 정지가 오는지, 그리고 나는 어렸을 적 피아노를 잘 못 쳤거든? 그게 내가 아까 보여준 딩댕동하고 저 네모랑 세모 그리는 거, 그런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내가 어렸을 적 왜 피아노를 못 쳤는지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한번 해볼 거야. 내가 왜 어렸을 적 피아노를 못 쳤냐면, 연구 자료를 보니까 이런 연구 자료가 있더라고. 양손 연습을 하는 것은 동시에 두 가지 다른 일을 생각하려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 양손 사이에는 우리가 우리 두 눈 사이 거리 측정을 위해서, 귀 사이 소리가 오는 방향을 찾기 위해서, 혹은 양팔과 다리 걷기 위해서 사이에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알려지지 않은 미리 짜여진 조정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양손의 손가락들을 정확히 조정하는 것은 매우 배우기 위해서는 어떠한 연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선행된 한손 연습은 이 조정을 훨씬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조정하는 데만 집중하면 되지, 조정과 동시에 손가락과 손의 테크닉을 발달시키는 데는 집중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난 아직도 모르겠네. 근데 모르겠지만 대충 이해는 갔어. 그러니까 이 테크닉은 관련이 없고 한 가지 일에만 신경 쓰라는 거야. 그러니까 멀티플레이어라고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지.